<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육 절 한 절 읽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사무엘상 이십구 장에서 다윗과 그의 군사 육백 명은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블레셋의 오 대 성읍 중 가드 성읍에 망명을 한 상태였고 블레셋의 오 대 성읍과 함께 연합하여 이스라엘과 어쩔 수 없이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지도 못하고 그렇다라고 해서 안 싸우게 되면 가드의 왕 아기스로부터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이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블레셋의 다른 성읍의 왕들의 반대 입장을 통해 다윗과 그의 군사들을 그 전쟁에서 빠질 수 있도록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상황에서 당당하게 전쟁에 참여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제 다윗과 그의 육백 명의 군사들이 기대하는 것은 그들의 진영 시글락으로 돌아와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아내와 자녀들과 누리는 평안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환영과 기쁨이 아니라 절망입니다. 좌절입니다. 이들이 시글락을 떠나 블레셋과 함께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을 때에 아말렉 족속들이 그들의 마을을 침략해서 모든 것을 빼앗아 갑니다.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 또한 노예로 다 잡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든 터전은 불에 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전장 이십구 장 끝부분을 기억하시나요? 다윗과 그의 군사들은 밝은 아침에 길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에 보시면 그의 목적지 시글락은 흑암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과 그의 병사들에게 벌어진 사건은 우리의 삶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평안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평안을 누렸다 싶으면 또다시 사건들이 터지게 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 두 가지 인생 레슨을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상황들은 우리들이 통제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통제는 할 수 없지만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힘을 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팬데믹 시대를 경험한 저와 여러분들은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범위가 그다지 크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 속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해 힘을 얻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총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말렉의 침략입니다. 두 번째, 다윗의 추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의 승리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 아말렉의 침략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독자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윗보다 앞서 그들 마을에 있었던 비참한 사건을 미리 알려줍니다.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윗과 육백 명의 군사들은 기대하는 마음으로 마을에 도착을 했지만 삼 절에 보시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은 불에 탄 성읍과 사라진 그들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사 절에 이들의 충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들은 성읍에 도착하기 전까지만 해도 기쁨과 기대로 가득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사건으로 무너진 그들의 상태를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다윗의 가족도 예외가 되지 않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두 부인 또한 잡혀갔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이 성을 잃어버린 백성들이 다윗을 돌로 치려 합니다. 이것은 인간 공동체의 근본적인 그들의 본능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이 닥치면 책임자를 찾고 그를 처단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의 자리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육 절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에게 있어 이런 상황은 다급했었지만 그는 정신줄을 놓지 않았습니다. 육 절의 표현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닌 그의 하나님, 즉 다윗의 하나님이라 표현하며 다윗의 삶 속에서 만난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상황은 외적으로도 내적으로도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외적으로는 아말렉의 침략으로 절망이 있고 내적으로는 그의 군사들이 다윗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힘을 얻은 곳은 그가 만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힘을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곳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저는 고백합니다. 제 아내를 사랑하고 제 자녀들을 사랑하고 교회 식구분들을 좋아합니다. 저는 제 아내를 통해 힘을 얻고 제 자녀를 통해 기운을 내기도 하고 교회 식구분들을 통해 용기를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내로 인하여 힘들기도 하고 자녀 때문에 속이 타들어갈 때도 있고 교회의 식구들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들 또한 저를 통해 격려를 받을 때도 있겠지만 저로 인해 상처와 고통을 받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아무것도 의지할 데가 없어진 상황입니다. 다윗은 외부적으로도 내부적으로도 의지할 데가 사라졌을 때 오히려 그는 더 분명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으로 인해 힘과 용기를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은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적으로 힘을 얻은 이 사건은 매우 오랜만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지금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훈련시키고 계십니다. 우리의 절망을 향한 시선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리게 합니다. 그리고 새 힘을 얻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다윗이 아말렉의 침략으로 비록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또다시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칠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 다윗의 추격입니다. 다윗은 힘을 얻자 바로 한 행동은 오랜만에 제사장 아비아달과 에봇을 찾게 됩니다. 다윗이 제사장과 에봇을 마지막으로 찾은 것은 이십삼 장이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처음인 것입니다. 일곱 장이라는 수많은 이야기 동안 성경은 다윗이 제사장과 에봇을 찾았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칠 절에 제사장 아비아달과 에봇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드디어 묻게 됩니다. 참고로 에봇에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답을 구할 수 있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돌이 있습니다.
팔 절에 다윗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지 하나님께 여쭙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분명히 그가 그들을 따라잡게 될 것이고 잃은 것들 또한 다 찾게 될 것을 답해 주십니다. 팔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맹추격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지친 이백 명의 군사들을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하고 나머지 사백 명을 데리고 다시 맹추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십일 절에 보시면 그 추격길에서 지친 애굽 사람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에게 음식과 물을 제공합니다. 성경은 그가 삼 일 동안 물도 음식도 먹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그는 다윗의 마을을 침략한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고 그가 병이 걸리자 아말렉 주인으로 버림을 받게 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십오 절에 다윗은 그에게 아말렉 군사들이 있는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지 묻게 됩니다. 그러자 그 애굽종은 다윗에게 두 가지 조건을 걸게 됩니다. 첫 번째는 나를 죽이지 말 것을 조건으로 내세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을 아말렉 주인에게 다시 넘기지 않겠다라고 조건을 겁니다. 다윗은 그것을 약속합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 부분은 다윗이 아말렉을 추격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오랜만에 제사장 아비아달을 찾고 에봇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확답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 가운데 추격 가운데 애굽 종을 만난 것은 작은 일처럼 보였겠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큰 일을 이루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인간의 계획과 방법을 뛰어넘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방법과 계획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는 하지만 모든 것을 통제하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제사장 아비아달도 에봇도 없습니다. 하지만 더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온전한 제사장 예수님과 성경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생명이 됨을, 평안이 됨을, 인도하심이 됨을 오늘 본문은 더욱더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십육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 다윗이 아말렉을 추격하여 모든 것을 다 되찾는 내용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그 애굽종의 도움으로 그들의 위치를 찾게 됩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그때 그들이 노략한 물품으로 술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시면 다윗은 새벽부터 이틀 동안 그들과 싸워 도망간 아말렉 사백 명의 군사 이외에 모든 것을 다 되찾았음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내도 자식도 모든 가축들도 되찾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말렉이 그동안 노력한 모든 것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다윗의 승리의 표현을 모든 전리품이 다윗의 것이다 라고 이십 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다윗이 애굽인 노예의 도움을 받아 아말렉의 위치를 알아내고 잃어버렸던 사람들과 재산들을 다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짧은 하나의 이야기이지만 우리 인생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나름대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커다란 은혜도 종종 경험하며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간적인 결정으로 나름대로 사울 왕으로부터 도망을 쳐 블레셋에 망명하여 약 일 년 이상 정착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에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였고 한순간에 모든 것을 또다시 찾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 값진 경험을 통해 인생의 어떤 레슨을 얻게 되었을까요? 일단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인생은 끊임없는 고난과 기쁨의 연속입니다. 예수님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세상이 너희들을 미워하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직접 너희들의 십자가를 지어야 함을 또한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국 우리 삶의 고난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다윗이 절망 속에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은 육 절에 보시면 전적인 하나님을 통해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론 다른 사람들을 통해 우리들을 회복시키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처럼 직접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기도 하십니다. 세 번째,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한 행동은 제사장과 에봇을 찾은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얻고 해야 하는 행동은 예수님께로 돌아가고 말씀을 붙들고 보는 것입니다. 말씀은 개인 삶의 진통제가 아닙니다. 마법의 약이 아닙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고 그 상황을 통해 우리를 성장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네 번째, 다윗이 만난 애굽의 노예는 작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큰 섭리였습니다. 오늘 하루 속에서도 우리들의 눈에 보이기에는 작은 우연처럼 보이는 일도 하나님의 큰 섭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아말렉을 쫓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의 역할까지 대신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최선을 다해 반응하는 자들에게 주십니다. 오늘 하루 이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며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의 인생은 고난과 기쁨의 연속입니다. 즉, 이 땅의 삶은 온전한 우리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두 번째, 절망적인 상황 속에 다윗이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의 격려가 아닌 하나님이셨습니다. 세 번째, 다윗은 힘을 얻고 제사장과 에봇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네 번째, 다윗이 만난 애굽의 노예는 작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큰 섭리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끝까지 추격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을 붙들고 끝까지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